긴급 속보입니다. 방금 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톨릭의 수장이신 교황 성하께서 선종하셨다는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비보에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은 큰 슬픔과 충격에 잠겨 있으며 바티칸은 현재 비통함 속에 다음 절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언론과 시선이 지금 바티칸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극적인 소식과 함께 지금 전 세계 종교계와 예언 연구가들 사이에서는 하나의 오래된 예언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바로 12세기 아일랜드의 성인 성 말라키오의 교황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역대 로마 교황들에 대한 112개의 예언적인 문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충격적이게도 그의 예언은 현재 교황 성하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성 말라키의 예언에 따르면 마지막 112번째 교황은 베드로 로마인 페트러스 ROMANUS이라 불리며 그의 시대에 로마가 파괴되고 인류의 마지막이 도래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교황 성하의 서거 소식과 함께 이 예언이 다시금 무섭도록 현실감을 갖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성 말라키가 예언한 마지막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는 것일까요? 교황 성하의 서거는 단순한 종교 지도자의 타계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불안감과 함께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바로 성 말라키의 마지막 교황 예언이 현실이 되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성 말라키의 교황 예언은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의 호기심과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112명의 교황을 암시하는 짧은 라틴어 문구들은 놀랍게도 많은 교황들의 특징이나 출신과 연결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예언의 진위 여부와 그 해석에 대한 논란 역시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언의 마지막 문구는 늘 특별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마지막 박해 중에 로마 교회의 성좌에 앉을 베드로 로마인이 있으니 그는 많은 고난 중에 양들을 먹일 것이라. 그 후에 일곱 언덕의 도시는 파괴되고 두려운 심판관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끝. 바로 이 마지막 교황의 시대에 로마의 파멸과 인류의 심판이 예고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의 마지막 교황이라고 해석되는 교황 성하의 서거는 이 예언이 이제 곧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성 말라키의 예언과 함께 마지막 때의 징조로 자주 언급되는 것이 바로 파티마 제3의 비밀입니다. 20세기 초 포르투갈 파티마에서 발현한 성모 마리아의 메시지 중 가장 늦게 공개된 이 예언은 교회의 박해와 고통스러운 환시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는 유례없는 불안정과 혼돈 속에 있습니다. 강대국들 간의 대립은 극심해지고 있으며 언제든 전면전으로 비화될 수 있는 전쟁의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제3차 세계대전의 가능성을 진지하게 논하며 지금의 상황이 예언에서 말하는 대환란의 서막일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교황이라고 여겨지는 분의 서거가 이러한 격변의 시기와 맞물려 일어난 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전쟁의 위협과 함께 인류의 미래를 근본적으로 바꿀 또 다른 거대한 물결은 바로 인공지능, 특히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을 AGI의 등장입니다. AGI는 인간의 삶의 방식뿐만 아니라 인간의 존재 의미와 영성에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AGI의 능력이 마치 신과 같은 전지전능함에 가까워 보일 수 있으며, 이는 새로운 형태의 기술 숭배를 낳거나 기존 종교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마지막 교황의 시대에 기술이 인간의 영혼을 사로잡고 종교를 몰락시키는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다는 섬뜩한 예상이 나옵니다. 과연 기독교는 이 강력한 AGI의 시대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러한 거대한 변화와 불안감 속에서 최근 미국 뉴저지 상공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빛나는 드론떼와 같은 미스터리한 현상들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음모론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블루빔 프로젝트와 같은 음모론은 정부나 비밀 조직이 홀로그램과 같은 첨단 기술을 이용해 가짜 종교적 현상이나 외계인 침공을 연출하여 인류를 속이고 통제하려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음모론이 사실이라면 이는 예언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의 미혹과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규모의 조작된 사건들은 사람들의 기존 신념을 흔들고 혼란을 가중시키며 궁극적으로 특정 세력이 인류를 통제하기 위한 새로운 질서를 강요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기독교를 포함한 전통적인 종교는 미신으로 치부되며 몰락을 강요받을 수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현상들이 성 말라키 예언과 파티마 예언에서 경고하는 미혹의 시대의 전조일까요? 성 말라키의 마지막 교황 예언이 지금 현실이 되었다는 충격적인 가정하에 파티마 예언, 세계 전쟁의 위협, AGI의 등장, 그리고 미스터리한 현상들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이라고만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징후들이 예언의 내용과 겹쳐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언이나 징후들에 맹목적으로 빠져들어 두려움에 압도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하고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와 신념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는 것입니다. 기술 발전이 가져올 변화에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분열된 세계 속에서 평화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 그리고 그 어떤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영적인 이정표를 어떻게 세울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성 말라키의 마지막 교황 예언이 문자 그대로 실현되어 인류의 마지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분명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대, 과연 기독교는 이 거대한 변화와 시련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류는 예언된 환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예언의 성취 여부보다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우리 각자의 깨어있는 의식과 현명한 선택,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 달려있을 것입니다.